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대전 서구을 박범계 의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총선 참패 직후 총선에서 나타난 국민의 뜻을 겸허히 받들어 국정을 쇄신하고 경제와 민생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에서는 국정 방향은 옳았다고 강조하여 국정 쇄신에 대한 종전의 반성은 아지랭이처럼 사라지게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경제난 속에서도 부자 감세로 일관해 작년에 오십육조 원의 역대급 세수 결손을 냈으며 금년에도 오월까지 구조 원의 세수 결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부자 감세와 세수 추계 실패의 결과입니다. 말 그대로 무능한 정부의 전형이라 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지방교부세와 교부금 십팔조 원을 지급하지 못하여 지방정부의 재정 악화와 민생경제의 침체를 야기하였습니다. 민생을 돌보겠다는 대통령의 다짐은 어디로 갔습니까? 대통령의 거부권은 대통령 자신과 식구를 감싸는 도구로 전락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내세웠던 공정과 상식의 가치는 없어진 지 이미 오래이고 야당에겐 돌멩이 같은 우박을, 자신과 배우자와 측근에게는 봄날의 솜털 같은 검찰권의 행사가 현 정부의 본질이라 할 것입니다. 질의에 들어가겠습니다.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예, 신원식 국방부 장관 나오시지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작년 팔월 이십일일 왜 거짓말을 하셨습니까?
거짓말한 적 없습니다.
또 거짓말하네요.
거짓말한 적 없습니다. 무슨 거짓말을 말씀하시는 거죠?
작년 팔월 이십일일은 국방위 여당 측 간사했죠.
그렇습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통화한 적이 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 적이 전혀 없다라고 답하지 않으셨습니까?
속기록을 보면 채상병과 관련한 사건에 대해서 통화한 적이 없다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미꾸라지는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니고요. 우격다짐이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신원식 장관은 채해병 외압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까?
외압이라고 하는 것은 어, 박정훈 대령의 일방적인 주장이고 그 위에 나머지 관련자들은 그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것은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사실관계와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어제 대통령실 운영위 회의에서 본질은 항명이다 라고 대통령 비서실장이 얘기했는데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그걸 물은 거예요.
네,
그러면 자신 있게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동의합니다.
항명입니까?
그렇습니다.
대통령의 직권남용이 아니고요?
대통령의 직권남용이라는 건 받아들일 수 없고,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박정훈 대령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시라.
네, 알겠습니다.
이상민 행정, 행안부 장관 나오십시오. 경찰에 대한 지휘감독권을 갖고 계시죠?
네, 그 포괄적 의미에서 지휘감독을 하고
그래서 경찰국 만들었잖아요. 그죠?
경찰국은 인사를 위한 조직입니다. 인사와
인사를 통한 지휘감독 안 합니까?
좀 다릅니다. 인사는 사후적인 것이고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격노하면 해병수사단에서 이첩된 경북경찰청의 수사기록이 접수가 안 해집니까?
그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바와 제가 일체 관여를 안 하기 때문에 그 내용은 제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잘 모릅니까?
네.
그거는 자기의 직무를 해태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법령상 제가 경찰 수사에 관여할 수 없도록 돼 있습니다.
신문도 안 봅니까?
신문에 난 거를 제가 의원님께 지금 말씀드리긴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과연 이태원 참사의 책임을 피해 나간 대단한 법 기술입니다. 들어가십시오. 모른다니 할 말이 없습니다. 박성제 법무부 장관 나오십시오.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저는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습니다라고 답을 하신 적이 있으시죠?
예.
그것은 본인의 도덕성과 본인의 직무적인 일종의 연결성에 대한 자신만만한 그러한 태도를 반영한 것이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오만하게 보였다면 죄송합니다.
아니, 오만하다는 얘기하면 듣기 좋았습니다. 예. 오늘 그러한 자세로 답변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이재명 민주당의 당대표와 이화영 전 지사를 공모 공동정범으로 대북 송금건에 대해서 얼마 전에 검찰이 기소했습니다. 맞습니까?
기소한 사실만 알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한동훈 버전하고 좀 다른데요. 왜 이렇게 많이 모르죠?
장관이 개별적인 사건 내용을 다, 의원님께서도 장관 해보셨지만 장관이 개별적인 내용을 다 알기는 어렵고 어떤 사건 처리했다 정도는 보고를 받아서 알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판단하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기소는 전문 증거에 기반한 무리한 기소다. 아무런 직접 증거와 정황 증거조차도 없다. 심지어 서울중앙지법 판결문에는 그 이화영으로부터 들었던 김성태의 진술이 전문 증거에 해당하는지조차도 판단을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우리 장관께서는 잘 모르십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견해가 없습니까?
개별적인 사건의 증거 판단에 대해서는 재판 과정을 통해서 밝혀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 들어오셨네요. 언제 들, 들어온지 몰랐습니다. 피피티 한번 보시죠. 이재명 케이스라고 지칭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케이스라고 지칭합니다. 소위 말해서 대북 송금 케이스, 이재명, 이화영. 채상병 수사외압과 관련해서 윤석열로 대통령이지만 이름을 적었습니다. 첫째 쟁점, 통화 여부. 둘째 쟁점, 외부에서 작용을 했다라고 검찰이 주장하는 이재명 대표의 작용, 윤석열 대통령의 외압의 흔적들, 그것을 놓고 따로 치고 중간에 있는 김성태 혹은 박정훈, 이 사람들이 결론을 바꿀 만한 또는 독자적 동기가 있었냐를 두 번째 따져봅니다. 세 번째, 송금의 결과가 있느냐, 외압의 결과가 있느냐, 이 세 가지 관점에서 두 케이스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나 이화영 부지사는 통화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초기에 소위 내용적으로 격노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지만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통화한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무려 여덟 번의 통화의 근거들이 통화 내역으로 객관적 증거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김성태의 주가 부양, 김성태는 쌍방울과 함께 나노스라는 자회사를 만들어서 주가 부양의 필요성이 있었고 대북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엄청난 주가 차익을 냈습니다. 박정훈 단장은 어렵게 수사를 해가지고 어렵게 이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외압으로 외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상황이 박정훈 단장의 입장입니다. 대북 송금의 결과가 무엇이 있습니까? 대북 송금의 결과 무려 구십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북한에 꽂혔다는 것인데 북한 측으로부터 어떠한 유무형적인 객관적인 화답의 근거, 최소한의 의사표시의 근거도 있지 않습니다. 채해병 외압, 외압 사건은 장관이 아시다시피 원하는 대로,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말 그대로 기록을 회수했고 박정훈 대령의 보직을 해임했고 최종적으로 여덟 명의 혐의자들이 두 명으로 축소됐고 임성근 일사단장이 혐의자에서 빠졌습니다. 이렇게 명백한 결과가 있습니다. 본 의원이 볼 때 이재명, 이화영 케이스가 기소감이라면 적어도 수많은 대통령의 이 여러 흔적들을 놓고 볼 때 기소, 물론 불기소 특권이 있지만, 불소추 특권이 있지만 충분히 기소하고도 남는 그러한 증거관계가 확보됐다고 생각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 법무부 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화영 씨의 재판의 과정에서 이화영 씨가 지금 주장하고 있는 내용들이 일 심에서 일부 판단된 것으로 알고 있고, 그 나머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과 이화영 씨 재판에서 이 심에서 그 주장 내용들의 진실 여부는 밝혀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원론적인 답변이네요.
그리고, 어, 대통령에 대한 부분은 제가 그 입법 청문회 자리에 하루 종일 있었습니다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죄가 되는지 어떤 내용이 구체적 사실이 입증되었는지는 제가 그 자리에 있으면서 잘 알기는 어려웠습니다. 공수처에서 현재 수사 중에 있으니까 잘 수사해서 밝혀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주가 부양 기록입니다. 쌍방울의 자회사 나노스의 주가 부양 기록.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불과 열흘도 채 안 된 상태에서 한 주당 오천 원 하던 주식이 구천 원으로 폭등했습니다. 이것으로 김성태는 이천억 원, 이천억 원에서 천억 원의 그러한 주가 차익을 얻었다는 그런 보도도 있습니다. 처음 듣는 얘기입니까?
그 보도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그 판단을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삼 년 팔월 이일자 대통령의 통화 내역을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열두 시 칠 분, 열두 시 사십삼 분 대통령은 이종섭 장관과 통화합니다. 그리고 해임 통보 처분이 불과 이 분 만에 이루어집니다. 오후에 열두 시 오십칠 분, 열세 시 삼십 분, 열다섯 시 사십 분, 열여섯 시 이십일 분 대통령은 이종섭 장관하고 통화하고 문재인 신범철 차관과 세 번에 걸쳐서 통화를 나눕니다. 신범철 차관 국회 법사위에 나와서 이 통화는 기록의 회수와 관련되어 있다고 증언합니다. 국회 속기록은 법원에 제출되면 당연히 증거 능력이 있는 서류가 됩니다. 아시죠?
예.
크게 답하시죠.
예, 증거로 뭐 필요하면 채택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날 저녁 일곱 시 어렵게 이첩됐던 사건 기록은 접수하지 못한 채 국방부로 회수됩니다. 모든 지표가 대통령을 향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이 외압의 실체에서 빼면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자료만으로 뭐 대통령실이나 국방부 관계자의 조직, 조직적인 개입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하는 주장에 대해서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공수처에서 필요한 수사를 진행 중이고 그 사실이 밝혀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동훈 저의 후임 법무부 장관이고 우리 박성제 장관의 전임 장관입니다.
예.
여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을 했죠. 실질적인 이인자였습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이 특검을 수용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뭐 개인의 의견이라고 생각하고 그 특검의 수용이 현재 민주당에서 제출한 저 특검 법안에 대해서 찬성한다는 것으로는 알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제삼자 특검이면 받아들일 용의가 있습니까, 장관은?
그거는 뭐 의원들께서 협의해서 의원들의 합의로 한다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현재 지금 제출되어 있는 법안은 위헌성이 많아서 저희들 법무부 입장에서는 지금과 같은 내용으로 똑같이 의결이 된다면 재의결 요구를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그러면서 이 특검을, 제삼자 특검을 수용해야 될 이유가 대통령의 탄핵을 막기 위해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특검은 뭡니까? 면죄부를 주는 특검 아닙니까? 대통령의 탄핵을 막기 위해서 하는 특검, 제삼자 특검이라면 그 특검이야말로 설계가 대통령의 직권남용 혐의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는 특검 아닙니까? 만약에 대통령이 직권남용에 대해서 혐의가 있다로 나온다면 그것은 탄핵을 면치 못할 사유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한동훈 위원장의 제안은 사실 말 일종의 뭐랄까요, 꼼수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한동훈
그래, 그래서 안심해도 되는데 제가 장관께 묻는 질문은, 자, 그렇게 설계를 하면 받아들일 용의가 있느냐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제가 판단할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박성제 장관님,
예.
오늘 검찰총장이 검사 사인에 대한 탄핵소추 동의를 법사위에 올리는 그것에 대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예. 예.
이재명 대표가 재판장 뭐 역할을 한다든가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검사를 탄핵하면 재판장이 됩니까? 검사를 탄핵하면 대한민국에서 재판장이 됩니까? 대한민국에서 헌법이 공무원에 대한 탄핵소추의 권한을 어디서 갖고 있습니까? 법원이 갖고 있습니까? 비유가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국회의 헌법상의 권한입니다. 어떠한 공무원도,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어떠한 공무원도, 심지어 대통령조차도 국회가 위헌 위법한 행위로 판단하면 소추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을 한나라의 검찰총장이 제일 야당의 대표를 향해서 재판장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논리도 맞지 않을 뿐더러 그렇게 시비 걸릴 그런 이유가 됩니까? 도대체 하늘 아래 검찰이 얼마나 강하면, 얼마나 무서워버리면 이렇게 오만한 언급을 할 수 있습니까? 장관으로서 이 점에 대해서 깊게 질책을 할 용이 없습니까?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러십시오.
검찰총장의 오늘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동의합니다. 특정 정치인을 수사하였다는 이유로 검사에 대해서 보복적으로 탄핵이라는 수단을 내거는 것은 탄핵 제도의 취지에 맞지도 않을 뿐더러 검사들을 정치적으로 압박하는 모습은 수사기관의 정치적 중립성과 형사사법 시스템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총장이 말하는 피고인, 검사를 피고인, 재판장이 여당 대표, 그 다음에 법사위원들이 소추기관처럼 한다 하는 것은 법사위로 회부되었을 적에 벌어지는 상황을 염두에 두고 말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법정에서 검사가 소추활동을 하고 유무죄가 밝혀지면 거기에 따라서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면 되는 것인데, 소추한 검사를 탄핵을 하고 그 사람을 법사위에 조사 대상자로 불러서 조사를 한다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성제 장관님,
예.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다고 하는 박성제 법무부 장관께 대한민국의 공정은 죽었다, 정의는 죽었다. 박성제 법무부 장관께 전임 장관으로서 그렇게 살지 말라, 그렇게 살지 말라, 본인이 갖고 있는 공정성을 회복해라 라는 충고의 말씀을 드리면서 제 질의를
예, 충고 감사히 듣겠습니다.